네, 설화고등학교 대단원 평가 문제 바라보겠습니다. 먼저 1번입니다. 5명의 학생과 3명의 교사가 원탁에 둘러앉아 회의를 할 때 교사가 이웃하지 않도록 앉는 방법의 수를 써라. 교사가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먼저 원탁에 5명의 학생, 5명 학생과 그 다음에 3명의 교사. 그러면 5명의 학생을 먼저 앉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에 먼저 앉힌단 말이야. 이렇게 5명의 학생을 앉히는 방법은 그렇죠. 5 빼기 1 전체의 factorial. 이건 뭐야? 원순열이야, 원순열. 원순열로 앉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라보니까 이제 자리가 확정이 돼 있잖아. 이게 뺑글뺑글 도는 게 아니야. 이제는 자리가 확정이 돼 있으면 1번 자리, 2번 자리, 그리고 3번 자리, 4번 자리, 5번 자리에 1, 2, 3, 4, 5번 자리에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교사들의 자리가 있겠죠. 여기에 1, 2, 3, 4. 글씨가 잘 안 써졌네. 이 자리에 교사들이 앉는 거야. 그러면 어디에 앉더라도 결국은 뭐야? 그렇죠. 이웃하지 않는 거죠. 왜? 중간에 다 끼어 있으니까. 어디에 앉더라도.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다시 또 곱하기 이 교사들이 앉아야 돼. 그러면 첫 번째 교사가 1, 2, 3, 4, 5 중에 하나를 선택하죠. 두 번째 교사가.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교사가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되게 숫자가 좀 크네. 그러니까 이건 얼마야? 이거는 4, 3, 2, 1이니까 요거는 24, 24 곱하기 20에다가 곱하기 3이니까 60이네. 그러니까 60 곱하기 24. 네, 1400, 1440이 되겠습니다. 1440 정답 5번. 이렇게 써주시면 돼. 다음 두 번째. 네, 동영상이니까 해답까지 다, 계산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보세요. ABC를 포함한 8명의 사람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ABC가 이웃하여 앉는 방법의 수를 써라. 원탁에 앉을 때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요. C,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5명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체 사람의 수가 얼마큼이 되나요? 전체 사람의 수가 8명이지만 문제는 뭐냐면 ABC를 포함하는 사람 중에서 이웃하여 앉는다. 그러니까 얘네들을 묶어버리는 거야. 하나의 박스 안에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을 원탁에 앉히는 거와 같습니다. 여섯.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원탁에 앉혀요. 그러니까 6 빼기 1. 그래서 5 factorial이 됐는데 만약에 여기에 요 보따리에 ABC가 있다라고 치면 ABC는 가만히 있나요? 아니죠. 자기들끼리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써주셔서 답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5팩 곱하기 6이 되겠네요. 그러면 5팩은 얼마죠? 5, 4, 3, 2, 1 볼까요? 5, 4, 3, 2, 1. 아까 요만큼이 24였죠. 그래서 24 곱하기 5는 이거는 120. 120 곱하기 6 그러니까 720이다. 그래서 곱하기 6은 720. 정답 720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5팩이 120이다라는 거, 5팩. 5 factorial이 이렇게 써가지고서 얘가 120이다 라는 거, 요거 아예 그냥 외워둡시다. 요거 120이야, 120. 네. 외워두시면 좀 편하죠. 다음 문제 봅니다. 보시면, 으이샤. 자, 서로 다른 4개의 물건을 상자 ABC에 넣는 방법의 수를 써라. 서로 다른 몇 개? 4개의 물건. 서로 다른 4개의 물건이 있어. 4개의 물건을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를 매겼어. 그 다음에 상자 ABC, A, B, C 상자에 넣는 거야. 그럼 결국은 뭐야? 1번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중에 아무거나 한 곳에 들어가. 자, 여기, 여기, 여기 중에 아무데나 한 곳에 들어가. 그런 것은 당연히 얼마? 그렇죠. 3개. 또 여기도 3개의 경우가 나오고 여기서도 3개의 경우가 나오고 여기서도 3개의 경우가 나온다. 3의 4제곱. 정답 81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자 안에 물건이 없는 경우도 있다. 그렇죠. 만약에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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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들어갔어. 아니면 또 얘는 여기 들어갔어. 그러면 얘는 물건이 없죠. 이렇게 없을 수도 있는 것이다. 그 정도 우리가 바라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